근데 경기력에 대해서는 그거는 운이 좋아서 경기력이 좋거나 운이 안 좋아서 경기력이 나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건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얘네들이 경기력이 좋아지는 거, 좋은 거지. 그거는 골 들어가고 지고 이기고 지고 하는 거는 운에 따라서 질 수는 있어요. 근데 경기력이 좋고 안 좋고 게임 재밌냐 안 재밌냐는 그거는 운이 아니에요. 그건 내가 어떻게 배웠냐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세요? 어, 영상 찍는다고 했어가지고 영상 찍는다고 했어가지고 사장님 들었어요. 어, 형, 안녕하세요. 아이고, 팔이 또 왜요?
대, 너무 크게 베었어요.
어, 왜, 왜요?
일하다.
아이, 잘하니? 전북이랑 비슷하게 해놨네. 맛있다, 이거.
맛있다.
맛있지? 헐.
<laughs>
<laughs> 잘 지내셨죠?
네. 일, 이 학년 대회 나가요. 팔월 십칠일이요.
팔월 십칠일 무슨 요일이에요?
일요일부터 시작이에요.
일요일부터.
일요일부터
한번, 한번 되면, 한번 되면 가야 되겠다.
팔월 삼십일 십사 일간.
번이다. 자, 어, 몇 년, 얼마 만이에요?
와, 몇, 처음, 시, 처음이에요.
처음이죠, 저희.
처음이죠.
술자리네요.
그러니까, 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식사하는 자리는 처음인 거잖아요.
처음이에요. 식사도 처음이고,
그쵸, 식사도 좀.
어.
술자리도 처음이고.
제가 계산해봤거든요. 딱 십 년 걸렸어요. 십 년이 축구하고 나서 이제 처음 뵈는 거니까 십 년이에요.
와, 와, 참, 십 년이나 걸렸네.
아. <laughs> 얘가 사 학년 때 했잖아요.
네.
사 학년 뭐 여름 때 했니? 언제 했니?
겨울이요. 오 학년 이제
겨울에 했어. 오 학년 되기 전 바로야?
와사비 있지?
음.
응, 나 이때 끝 늦게 시작한 거예요, 그죠? 우진이?
어, 그쵸. 늦게 시작한 거죠. 그 당시에는 사 학년 거의 말이면은.
그쵸, 오 학년 때 정도 시작한 거, 초에 시작한 거니까. 근데도 잘 견디고 있네. 야, 대표님하고 진짜 십 년이나 됐나? 와, 우리가 많이 의지했다. 십 년씩이나 <laughs> 대표님을.
<laughs> 저를 얼마만큼 이용하고 써먹느냐가 되게 중요한.
네.
얘가 뭐 한 달에 한 번 전화할 거 두 번, 세 번 전화하면 더 자기한테 도움이 되면 됐지.
음.
선수다 보니까 이제 저를 또 신경 쓰고 이제 또 괜히 또 바쁜데 또 그러시는 거 아닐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전화를 못 할 수 있는 거기는 한데, 근데 그런 거는 귀찮으면 내가 안 받을 테니까.
예, 제가, 예, 맞아요. 예, 예.
<laughs> 아, 근데 그게 있으면 좋아요.
음.
나중에 뭐 프로 선수가 되든 어떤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 이어갈 때, 어, 그런 선생님이 한 명쯤은 가깝게 두면 너무 좋죠. 예.
예, 그래서.
넌 왜 좋은데? 멋있어서 좋다고 나와. <laughs> 뭐 좀 더 따뜻해서 뭐 더 좋다거나.
대표님하고 막 통화하면 다른 분하고 통화하거나 대표님 통화하면 어떻게 틀려? 나는 엄마는 지금 진짜 궁금해 그게. 뭔가 얘가 대표님하고 이렇게 뭐 하면 얘가 뭔가 틀려져 이렇게 틀리더라고요.
음.
이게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 축구 차는 것도 그렇고 나 궁금해 그게. 지금까지 궁금했어.
뭔가 대표님 말씀 하나하나 다 믿음이 가니까 그래서.
아,
프로 선수가 되겠다 어떤 내 목표를 가졌을 때는 거의 이제 개인적인 게 돼야 돼요. 이게 단체이면서도 되게 개인적인 게 돼야 되기 때문에 팀의 분위기 뭐 이런 것도 분명히 없지 않아 있겠지만 완전 좀 쟤는 좀 뭔가 다르다라는 게 주변 한, 그 사람들한테 느껴져야 되거든요. 어, 그 시선을 무서워서 그걸 못하면은 나는 뭐 그러면 똑같은 선수가 되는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결국엔 자기가 느껴야 되잖아요. 누가 옆에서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자기가 못 느껴버리면 축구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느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거를 빨리빨리 좀 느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래도 많이 지금 많이 좋아졌잖아요. 운동 지금 하는
아이, 그럼
어,
것도 너무
지금은
예, 어, 예,
좋아져가지고. 어.
일단 자기가 자기가 스스로 하려고 하는 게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틀리니까.
예. 어, 예, 틀려졌어요.
처음 왔을 때 목천에서 왔잖아요.
맞아요. 옥천에서.
목천에 되게 조그만한데 잘하는 애들이 많아요. 이게 그래서 제가 얘기했거든요. 동네에 할 게 축구밖에 없어가지고 애들이 잘하는 것 같다.
어,
시골에서. 시골에서 할 게 뭐가 있냐 맨날 공이나 차고 맨날 놀다 보니까 되게 지우도 그렇고 난 그렇게 순수한 애를 처음 봤어요.
아, 참.
완전 시골 동네에서 음, 순수한 애가 해맑게 그냥 축구만 하고 잘하는 애인 것 같은 거예요, 지우는.
맞아. 에.
그 얘를 또 데리고 왔네? <laughs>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야, 그 시골 동네는 진짜 공, 공만 차다 보니까 잘하는 애들이 좀 있나 보다. 예, 결국에는 공을 많이 만지고 그 시간에 비례해서 잘할 수 있는 저는 환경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처음에 우진이를 뵀잖아요. 우진이를 봤잖아요, 대표님. 우진이가 지금 사 학년 후반에 간 거잖아요.
음.
애들보다. 어떻게 우진이가 그때 어, 우진이 축구 뭐 그래도 된다 하신 게 보셨을 때, 찼을 때 어떤 점에서 우진이를 그런 걸 느끼셨어요?
늦게 했죠? 음.
우진이 보고?
어, 그러니까 그 운동신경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운동신경이 좀 있는 애들이 일 년 늦게 시작해도 운동신경 있는 애들이 좀 더 잘해요.
아,
어릴 때는. 음.
아,
그러니까 먼저 시작했다 그래가지고 더 잘하거나 그러진 않았고 어떤 걸 더 우선시 여겨야 되냐라고 하면 저는
음,
진주를 찾는 게 우선인 거지 진주를 만드는 게 우선이 아닌가. 그러니까 잘하는 애를 운동신경 있고 잘하는 애를 찾아가지고 걔를 키우는 게 효율적인 거지, 어릴 때부터 그냥 시켜가지고 오래 했다 해가지고 했다 그래서 잘하진 않아요.
어, 아, 아,
그러니까 잘하는 애를 발굴하는 게 일단은 일 번인 거죠. 그런 애를 축구를 시키는 게.
음,
그래서 이제 우진이 같은 경우에는 왔는데 가르쳐준 게 없잖아요.
예,
축구에 대해서 가르쳐주진, 그러니까 그냥 왔으니까 와서 이제 경기를 뛰어보고 훈련을 같이 해봤는데 이미 가지고 있는 게 뛰어난 거예요.
예, 아예 뭐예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미 안 가르쳐줘도 얘는 그냥 남들보다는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어, 그럼 얘는 이제 성장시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축구를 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주의를 받으면 내가 편하겠다라는 게 본능적으로 얘는 몸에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전 그거 하나 딱 봤어요.
아,
그거 하나 보고 얘가 공 오기 전에 주위를 살피는 게 뭐 가르쳐주지도 않은 거를 얘가 하고 있으니 이거는 습관적으로 몸에서 그냥 내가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이미 운동신경이나 이런 거는 되게 좋다.
음,
스피드도 일단은 빨랐고 그리고 센스가 일단 좋으니까 잘 만들면은 음, 좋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전 들었죠.
아, 아.
그러니까 조금 그 당시에 남들보다 조금 늦게 시작은 했지만 어, 빨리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재능이 있었던 거죠. 음. 아무튼 그렇게 시작을 한, 한 거고 그런 것들이 눈에 띄어가지고 잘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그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지금요? 우진이가
프로산하에서 콜이 왔는데 어쨌든 저희가 프로산하보다는 이쪽이 더 나, 나을 것 같다고 하고.
장단점이 제가 봤을 때 있는데 장점은 뭐냐면 우진이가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거기 안 가고 거기 같은 애들이 약간 하나에 나갔다 해가지고 얘가 조금 하는 건데 얘는 그게 오히려 차근차근히 가면서 애가 마음이 굳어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픈 상처도 겪어보고 막 이런 거 다 겪어보니까 얘가 이 멘탈이 많이 강해진 것 같아요.
음.
단점은 또 아직까지도 그 우리나라는 <laughs> 뉴스 애들을 선호를 하- 하니까 그거 하나는 좀 그런데 그래서
그러니까 삼 학년 애들하고 해가지고 그 큰 애들하고 일 학년짜리가 해가지고 해트트릭을 할 정도면
네. 해트트릭
삼 학년하고 일
네, 일 학년 때.
일 학년.
학년 때요?
예.
그래서 그때도 창단 일 년 만에 팔 강까지 간 거예요, 전국대회에서.
해트트릭 해가지고 우진이가.
음. 그때 엄청 최고였네, 주가가.
그래서 그때서부터 화성시 육십팔이 알려지게 된 거예요.
음.
그때가 아마 저학년이 고학년 대회 본선 진출 거의 최초라고
네, 맞아, 맞아.
아, 진짜?
그 내, 예, 그래서
신보는
이슈화 됐구나.
우진이 때문에 예, 이슈가 된 거예요.
나온.
그러니까
음.
그때부터 우- 이름이 알려진 거예요.
신문에 나오고 막 이제 매스컴에서 얘기를 하고 하면서 이 학년 때 또 어, 왕중왕전 가가지고 사 강까지 올라가 버리고.
자연과학고랑. 우진이가 또 좀 해볼라.
그 뭐 유스팀들 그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팀들이 그렇게 많은 팀 중에서 창단 이 년 만에 사
음.
음.
강 해버리고 사 등 저 삼 등까지 올라와 버리고
그때는 왜 잘 됐던 것 같아?
그냥, 음.
부담이 없었나?
네,
이게 어차피 학년 차이가 나니까
맞아요.
그 마지막 경기였으니까.
이게 이게 학년 차이가 나니까 어차피 못해도 본전이라는 생각이 있으면 마음이 좀 편안해지거든요. 그런 마음이 좀 있어서 그런가?
그게 좀 제일 컸어요.
어, 저는 학교 다닐 때 혜택을 좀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중학교 때 저 이 학년 때 삼 학년 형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 막.
다섯, 여섯 명? 그러니까 올려뛰기를 할 수밖에 없어.
아,
그래서 올려뛰기를 해요. 근데 그때는 성적이 안 나죠. 어쨌든 저희는 이제 한 살 차이가 나는 형들하고 이제 해야 되니까.
그렇죠.
제주도라는 팀이 강팀은 아니니까. 그래서 올려뛰기를 하고 이제 경기를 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고 팀은 잘하진 않았지만 경험치가 쌓였어요. 그러고 나서 삼 학년이 되니까 이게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같은 또래들끼리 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자신만만한 거예요.
아, 그래.
그래서 중학교 때 처음으로 제주도에서 전국대회 성적을 냈는데 저희는 이제 보통 제주도라는 팀은 전국대회 팔 강 들어가면은 잘하는 정도였거든요. 팔 강 들어가는 게.
아,
근데 전국대회를 네 번 나왔거든요. 저희, 저희 학교가.
네, 네.
준우승 두 번에 삼 위를 두 번 했어요. 네 개 나가서.
와,
음.
그게 참 크네.
그러니까 제주도라는 팀은 약하기도 하지만 그런 경험치들이 많이 쌓여서 좋은 환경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적을 네 번 나갔는데 네 번 성적을 다 낸 거니까 이건 말이 안 돼. 저는 카퍼레이드 했어요.
와,
처음으로. <laughs> 서귀포 시내를 용달차에 뒤에 실어가지고
어머,
<laughs> 아니 진짜로 용달차에 실어서 이 꽃 메달 있잖아요. 꽃 메달하고 이러고 다녔다니까요.
네.
그 나는 그때는 몰랐지 잘 이런 게 뭔지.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카퍼레이드를 한 거예요.
아, 어머, 어머,
서귀포 시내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해줘. 어, 얼마나 지금 그 알지 막 챔스 우승해야지 막 그 유에파 우승해야지 막 이렇게 카퍼레이드 하잖아요.
아,
그런 것처럼 저희는 서귀포에서 그 정도로 그 열약한 팀이에요.
얼마나,
서귀포라는 팀이. 게임 뛸 수 있는 곳에 가는 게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걸 봤을 때는. 잘하는 곳에 가서 경쟁을 해보는 것도 뭐 좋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게임을 뛰는 것 자체가 형아들하고 얘 지금 성적 낸 게 봐봐요. 제가 지금 물어본 게 뭐냐면 그때 형아들하고 했는데 어쨌든 성적을 낸 게 뭐 때문에 네가 제일 잘할 수 있었냐고 물어보면 부담이 없다는 거잖아요.
음, 그냥 막, 그다,
내가 못해도 형아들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부담이 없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보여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신생팀이.
이게 어, 얘도 이제 알 건데 운동을 했으니까 아는데 그거 알지? 숏게임 하거나 뭐 지도자가 오늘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하면 내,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것도 막 나와요. 어, 자신감이 생기면 어?
아, 그렇겠다.
오늘 그렇게 무서운데 선생님들이 그렇게 무서웠던 선생님들이 나는 그냥 오늘 신경도 안 쓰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놀다 나와라고 하면 그 자신감이 얼마만큼 올라가냐면 할 수, 할 수 없던 것들도 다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고 부담을 많이 갖고 경기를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미니게임, 숏게임 같은 거 하면은 그거는 레크레이션처럼 하는 거잖아, 우리가. 그러면 수비가 막 드리블하고 다니면서 다 제끼고 다니고 막 골 넣고 막, 막 그래요. 근데 그거는 와, 제가 저런 실력이 있어서 할 정도로 그런 애들이 나와요. 그건 뭐냐면 저는 심리적인 부분을 해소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일 큰 거는 부담이 없어서 져도 된다는 생각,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경기장에 들어가면 너무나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게 난 지금 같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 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학년 때 삼 학년 경기를 자꾸 나가다 보니까 어, 저도 부담은 없지만 근데 이제 삼 학년하고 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같은 또래랑 하는 게 난 너무 한 수 아래로 보는 거야.
음,
아예.
음.
나보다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한 수 아래로 보면 한 수 아래가 돼요.
아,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경기 뛸 수 있는 곳에 가서 경기를 뛰고 그 경험이 자꾸 쌓이고 어, 올려뛰기도 해볼 수 있으면 해보고 뭐 하면은 저는 좋은 지도자라고 하면은 신생팀 가도 나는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 차라리 기회가 훨씬 많아서 더 좋을 수 있을 수 있거든 해도.
네, 맞아. 그래서, 그래서,
근데 분명히 그런 건 있어요.
조금 아,
잘하는 선배들 걸 보고 배우는 것도 되게 많아요.
음,
어, 지도자한테 배우는 것도 있지만 우리 팀에 서, 잘하는 선수들 아니면 친구들 뭐 선배들 거를 내 눈으로 보고 그걸 내 걸로 만드는 선수들이 있어요. 어, 저도 그랬고 프로 가서도 그렇고 잘하는 선수들께 있으면은 아, 저렇게도 축구를 할 수 있구나, 저런 플레이를 할 수 있구나, 나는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저런 스타일도 있네 라는 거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일, 이십 퍼센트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음,
근데 능력치가 일, 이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중요해요. 저는 축구를 이해하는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축구하는 데 있어서.
어, 어, 음, 음,
빠르고 슈팅 좋고 뭐 몸싸움 강하고 이거는 둘째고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축구를 이해를 얼마만큼 하냐가 제일 중요해요.
어, 아,
내가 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이랑 차거나 삼 학년이랑 차면은 뭐 어쨌든 실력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어, 아무래도 삼 학년 애들이 잘하겠지.
예,
예, 자, 잘하고 그렇게 하는데 프로가 가- 프로 가자마자는 열 살 차이 난 사람들하고도 같은 동등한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길 수 있는 게 뭐 스피드는 빠를 수 있어요.
네, 네,
성인이니까. 어, 스피드는 느린 선수들보다 형들이지만은 내가 스피드가 빠르면 스피드 빠를 수 있고 체력 좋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형들보다. 근데 제일 문제는 축구 수준이에요.
이 사람이랑 나랑 패스 주고 내가 어디로 움직인 다음에 내가 어디로 받아야 되겠다.
이 센스가, 아, 시야가 넓었구나.
내가 줬을 때 어디로 움직여야 되고 내랑 나랑 뭐가 맞아야 되겠다라는 그 축구에 대한 지능이 안 맞으면 못 뛰어요.
맞아, 맞아. 어, 아,
내가 선배보다 빠를 수 있다니까요. 체력이 좋을 수 있다니까.
음,
헤딩을 잘할 수 있어요. 어려도.
음, 음.
어. 근데 그 축구 지능에 이해하는 게 떨어지면 같이 공을 못 차요.
이해력이, 아, 이해력이, 아,
어. 그래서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하고 그걸 가르쳐야 돼요. 어릴 때부터 저는.
음,
어. 스피드는 빠른 애들이 빠를 거고, 예.
그렇죠.
다 알아서 다 커요. 근데 축구 지능은 공 찼던 사람들끼리도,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게 공 찼던 사람들끼리도 축구 지능의 차이가 나면 이게 같이 못 차요. 답답하지.
아, 아,
분명히 줘야 되는데 한번 잡아버려. 그럼 타이밍이 나 줬으면 이렇게 나가는 게 이미 다 그려다 놨는데 잡아버린 거야.
음,
그럼 다 깨져버리는 거야. 그러면 밖에서 봤을 때는, 일반인 봤을 때는 뭐 실수한 게 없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걸 봤을 때 이걸 논스톱으로 줘야 이렇게 나가는 게 그림이 다 그려지는데 그걸 잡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깨져버린 거야. 근데 그거는 이제 축구 수준이 높은 사람들끼리만 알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게 받는 사람도 그렇고 주는 사람도 그렇고 이게 똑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는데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축구 수준 차이예요.
어느 쪽에서 하나가 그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근데 티 안 나요.
근데 밖에서 볼 때는 얘는 혼자 뛰어 들어가고 얘는 이렇게 한번 잡았다가 <laughs> 뒤로 빼거나 아니면 옆으로 돌리거나 이런 식으로 가버리니까 그 별로 그렇게 밖에서 볼 때는 그게 크게 문제가 안
어, 그게 이제 실수 내가 안 뺏겼으면, 안 뺏겼으니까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아, 저거를 이해를 못하고 있구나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돼.
아, 프로에서는 또 그게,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나도 축구를 모르는데 축구를 아예 모르거든요. 아예 몰랐었는데 얘 때문에 축구를 계속
음,
음,
보게 되고 또 이제 조금 수준 높은 축구를 계속 보고 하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그런 거를 가지고 있는 애들과 그냥 축구 잘하는 애들하고 차이가 자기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는데 더 좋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한번 잡고 두 번, 세 번 공을 가지고 있고 막 이런 게 보이면 뺏기진 않았더라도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되든 안 되든 어차피 자기가 갖고 있을 거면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하지라는 생각을 예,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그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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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어릴 때부터 못 하잖아요? 그거 계속 못 해요.
아,
축구 이해를 딸리면,
다행이다.
그래서 팀이, 팀이 너무 중요한 게 어느 정도 애들이 수준이 맞아야만 해.
음,
그래서 부모들이 자꾸 애들을 어느 학교로 보내고 어느 학교로 보내고 그게 자기들끼리 맞아야 그게 되니까.
맞아요. 공을 잘 다루고 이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축구를 이해하는 거를 좀 알려주면, 음, 그래야지 얘가 이제 지능적으로 높아지고 수준 높은 축구를 할 수 있고, 그래야지 경쟁력에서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이해하는 거.
빠른 애 엄청 많아요.
그러겠죠.
빠른 애 줄 세워보면 엄청 많아. 지금 우리나라에서 빠른 사람이 엄원상 이 선수랑 뭐 문선민 선수도 있고 뭐 빠르잖아요.
음,
프로 안 되는 중에 걔보다 빠른 애 더 많아요.
음, 음.
깔리고 널렸어요. 그런 선수들보다 빠른 애들은 훨씬 많아요. 그럼, 그럼 그런 선수들 왜 프로가 왜 안 돼? 이, 이 축구 예, 지능,
이해력.
이해력이, 어,
어, 이해력이 부족하니까 안 된 거지. 그 선수보다 저 우리 조기 우리 팀에 있는 천안 음바페라고 있어요. 우리 팀에. 아 진짜로. 천안 <laughs> 천안 음바페. 저는 아니 아니 <laughs> 머리 짧은데 축구 안 배웠어요.
혹시 머리 길고.
축구를 안 배웠는데 천안 음바페가 그렇게 빨라요.
음,
전 걔보다 빠른 애를 못 봤어요. 프로 했을 때도.
어, 음,
그러니까 축구를 배워도 빠른 애들은 많아요. 근데 결국에는 빨라도 안 되는 건 뭐냐면 축구 지능, 이해력이 안 되면 그게 좋으면서 빠른 애가 유리한 거지.
이해, 어, 이해력.
근데 그런 거는 어떻게 노력해서 안 되는 게 있는 건가?
아, 노력해서 안 되는 게 아니고요. 그거를 그렇게 운영을 하는 팀에서 배우면 돼요. 근데 중요함을 포인트를 다른 걸 잡고 있으니까 그게 부족해지는 거지.
아, 음.
그게 그게 네, 그게 이해력을 중, 중요시 여기는 팀에 가면은요.
그래서 이해력이 안 떨어지는구나.
뭐 더딜지 몰라도 성장 엄청 빠르고 축구 엄청 재밌게 해요. 초등학교인데도 불구하고 축구 되게 재밌게 해요.
음, 이해력, 이해력.
그러니까 우리가 보러 갔을 때 축구 되게 재밌게 한다라는 팀들이 있을 거예요. 아버님, 어머님 보러 가면 그게 초등학교가 될 수도 있고 중학교 될 수도 있고 고등학교가 될 수도 있는데 성적에 상관없이 축구를 되게 재밌게 하는 팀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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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재밌는 거 잘한다는 거 이해를 자, 잘하고 축구에 대해서 어떤 경기력이 되게 좋은 팀들이 있어요.
음,
지더라도 지고 이기고는 골 결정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안 들어갈 거 들어가면 이기는 거고 들어갈 거 안 들어가면 지는 거예요.
음, 그쵸. 맞아요. 음,
근데 경기력에 대해서는 그거는 운이 좋아서 경기력이 좋거나 운이 안 좋아서 경기력이 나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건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얘네들이 경기력이 좋아지는 거, 좋은 거지.
아,
그거는 골 들어가고 지고 이기고 지고 하는 거는 운에 따라서 질 수는 있어요. 근데 경기력이 좋고 안 좋고 게임 재밌냐 안 재밌냐는 그거는 운이 아니에요.
맞아. 어,
그건 내가 어떻게 배웠냐지. 골대 맞고 나오면은 지는 거고 골대 맞고 들어가면 이기는 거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경기력이 좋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게 일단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인 거죠.
예, 예, 맞아. 음,
근데 그거는 어릴 때부터 저는 어릴 때부터 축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축구 선수들 대학교까지 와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준프로다는 생각을 하고 자기가 임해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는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학생이다.
음.
나는 그냥 축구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인드 자체가 난 지금 프로야, 준프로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경기를 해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가 나는 그렇게 보거든요.
음.
제가 볼 때는 얘네 학교 애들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 애들도 마찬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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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이 때 지금 이십 대잖아요. 그러면 자기 친구들은 프로에서 뛰고 있고
그렇지.
같은 친구 또래 애들이 프로에서 뛰고 있는데 그러면 얘들도 준프로인 거예요. 같은 선수로 치면 얘들이 같이 뛰는 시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스스로 갖고서 운동을 하고 경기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약간 부족한 게 보이는 거예요. 아직은 많이 경험, 이제 일 학년이니까 우진이. 근데 얘 이 학년들이나 지금 남아있는 삼 학년들이나 이렇게 보면 그런 게 보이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구월 달에 프로에서 오라고 한 거죠. 고등학교 삼 학년 되는 일월에 계약서를 쓴 거죠. 그냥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가계약을 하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정식 입단 계약서를 써서 입단을 하고, 그 만으로는 십칠 세 팔 개월인가 그때 프로 데뷔를 한 거예요. 저는 그냥 고등학교 딱 삼 학년 때 어, 한 유월인가 칠월 달에 그때 프로 데뷔를 해서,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만 십칠 세였고 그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내가 프로 경기에 들어간 건 뭐냐면요, 이해가 똑같았다는 거야. 이 사람들이랑 같이 찰 수 있는 수준이 맞는 거야.
아,
공을. 저랑 나이 제일 많이 차이 났던 형님이 열다섯 살인가 그랬어요. 경기 뛰고 있는 그 경기장 안에서 내가 어디로 뛰어야 되고 어디로 줘야 되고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 걸 서로 알고 있으니까 내가 경기를 뛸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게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프로를 갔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프로를 갔는데 나이 차이가 열다섯 살밖에 차이 나는데 아예 수준이 안 맞는 거, 얘랑 나랑 뭐 한두 살 차이가 아니니까 그러면 프로를 못 간다라는 거죠. 저는.
음,
저는 이제 프로에서 저를 픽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저는 그 이해도가 높으니까 얘는 프로에 가서 게임을 뛰어도 되겠다고 하니까 일 분 경기에 들어가서 게임을 뛰었던 것 같아요. 그럼 경기를 결국 뛰었다라는 거는 그 사람들하고 주고받고 패스 어떻게 이해 이런 게 나는 맞았으니까 나를 데리고 간 거고 게임을 뛰긴 거라는 거죠.
예,
음.
음, 이해력.
그게 맞아요. 저는. 음, 키 컸다고 해서 했으면은 뭐 다른 애 데리고 가도 여러 명 있어서 되고 스피드 빠른 애는 널렸을 거고 이해가 높으면서 빠른 애가 필요했던 거지.
맞아.
근데 얘가 높은, 이해가 높은데 빠르지 않아도 제일 빠른 애가 얘가 떨어지면 얘는 버려지는 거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렇지. 이해력.
그러니까 우진이도 이제 어쨌든 지금은 이제 또 스무 살이 넘어 이제 스무 살이 됐고, 저 같은 경우는 스무 살이 되기도 전에도 열 살 넘는 사람들하고 공을 같이 찰 수 있었던 거는 그 이해가 있어야지만 찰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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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야지만 프로에서 데리고 가는 거지. 쟤는 지금 데리고 와서 게임을 뛰어도 되겠다. 음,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공 막 이렇게 저렇게 막 다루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는 필요하죠.
이해, 이해력.
필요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기준이, 기준이, 그러니까 뭐가 우선순위가 있, 있, 있어야 되는데 우선순위가 다른 걸로 보고 있으니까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기본인 거고, 어, 예.
볼 잘 다뤄야 되고 어, 뭐 퍼스트 터치 이런 거 다 중요하죠.
아,
엄청 중요한 건데 그냥 우선순위가 어떤 게 일 번이냐를 나열을 했을 때는 저는 이해력.
이해력.
음, 이해력이 되면 아, 저는 그래야지 프로 간다고 생각을 해요.
음.
빠른 애 엄청 많고 공 엄청 잘 다루는 애 많고 키 큰 애 많아요.
그러니까 넌 이해돼? 무슨 무슨 얘기인지? 고개만 까딱까딱 해주고.
<laughs>